Keep bumping that till the windows crack. I'll be bumping that. No, I'll never go home. Don't sleep, don't eat, just do it on repeat. Keep. When I'm in the club, yeah, I'm 365 party girl.
반갑습니다. 르쁘띠 메종입니다. 뿔테의 계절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뿔테로 유명한 수입 브랜드 7가지를 알려드렸고, 그래서 이번에는 뿔테로 유명한 한국 브랜드 7가지를 준비했고, 역시 각 브랜드를 대표하는 모델 한 개씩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맛있는 안경 이야기 르쁘띠 메종입니다. 뿔테로 유명한 한국 브랜드, 그 첫 번째는 타르트옵티컬입니다. 뿔테의 중심엔 아넬형이 있고, 아넬형의 중심엔 타르트옵티컬이 있습니다. 그 타르트옵티컬의 중심엔 ARH가 있죠. 그 타르트옵티컬이 올해 15년째를 맞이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브랜드에도 약간의 변화가 있는데, 첫 번째는 레인코트라는 사명에서 타르트옵티컬 NC라는 회사명이 변경이 되었고, 그리고 거기 따른 의미를 담아서 로고도 약간의 변경이 되었습니다. 또 중요한 것은 기존에 일본에서 생산한 아세테이트 소재로 제품을 만들었는데, 올해부터는 이태리 마추켈리사에서 생산하는 아세테이트로 제품을 생산한다고 합니다. 공장이 중국에 있는 새로운 공장과 파트너십을 맺어서 제품을 생산한다고 하니까 아마도 Made in China로 찍혀서 나올 것 같죠. 공장도 그냥 공장은 아닌 것 같고, 독일에서 안경 제조의 책임자였던 그런 사람이 중국에 자기 공장을 새로 차렸다고 합니다. 그 공장이 자이스에서도 인정할 만큼의 잘 만드는 퀄리티가 있는 그런 제조 기술을 가진 공장이라고 하니까 Made in China가 기분이 조금 찝찝할 수는 있는데 퀄리티는 한번 믿어봐야겠죠. ARH 모델이 기존에는 42, 44, 46, 48, 50 이렇게 5가지의 촘촘한 사이즈별로 있었는데, 추가로 하나가 더 된 것이 45 사이즈가 또 하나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15년째를 맞이한 타르트옵티컬, 약간의 변화도 있는데 앞으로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어떠한 신모델이 나올지, 앞으로 이 시장은 또 어떻게 개척해 나갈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하겠죠, 앞으로. 두 번째는 스펙스몬타나 그리고 프레임몬타나입니다. 몬타나는 한국 하우스 브랜드에서는 나름 좀 브랜딩이 잘 된 제품의 설명이 굳이 디테일하게 안 하더라도 많은 SNS 상에서 알려져 있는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스펙스 몬타나의 여러 모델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꼽자면 헬레나가 있죠. 아무래도 또 아넬형이 또 많이 판매가 되고 많은 뉴스가 또 나오다 보니까 헬레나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프레임몬타나 같은 경우에는 FM24번 모델 역시 헬레나하고 비슷한, 최근에 프레임몬타나의 그 티타늄 시리즈가 새로 나왔는데 가격이 웬만한 수입 브랜드보다 딱 봐도 잘 만들었는데 근데 좀 비싼데, 그래서 그 가격대에서 프레임몬타나 티타늄 시리즈를 선택할 건지 아니면은 일본 브랜드의 또 다른 선택지를 선택할 건지, 시장의 반응은 어떨지 그것도 궁금하긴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는 스펙스몬타나의 헬레나와 프레임몬타나의 FM24번 모델을 한번 골라봤습니다. 세 번째로는 래쉬입니다. 래쉬의 브랜드명은 Love, Angry, Sad, Happy 이 앞글자를 따서 만든 것이죠. 우리나라 말로 하게 되면 희노애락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이 희노애락의 감정을 안경으로 표현하고 그 감성을 입히는 것이 래쉬의 컨셉입니다. 개인적으로는 가격 대비 제품의 퀄리티도 되게 좋은 것 같고 디자인도 되게 예쁘게 잘 빠진 것 같고, 그리고 시장의 반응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가격대도 그렇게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니니까 주위에 래쉬 판매하는 안경원을 검색하셔서 한번 착용해 보시고 구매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매장에는 없습니다. 네 번째로는 진저 아이웨어입니다. 제가 쓰고 있는 것이 지금 진저 안경인데, 진저를 대표하는 모델을 굳이 하나를 꼽자면은 모든 모델이 다 예쁘고 컨셉이고 그런데, 그래도 다이버 볼드가 진저의 정체성을 표현하는데 그래도 선두주자이지 않을까. 진저 안경의 매력은 기존 안경 뿔테 시장에서 내려오는 그런 흐름과는 약간 좀 결이 다른 컴팩트한 디자인과 유니크한 컬러감이 포인트가 아닐까. 오늘 소개해드리는 다이버 볼드도 유명하고, 최근에 나온 다이버 T 티타늄 시리즈도 또 유명하고, 이 쿡볼드 시리즈는 이제 일본에서 만드는데 아주 작은 38mm 안구 사이즈, 이런 컴팩트한 사이즈가 더 깊이감이 있는, 맛이 있는 작은 안경을 잘 만드는 브랜드로 유명하죠. 현재에는 진저 아이웨어 있어요 라고 할 만큼 이미 그 브랜드를 찾아서 오시는 고객들도 많을 만큼 시장에 좀 나름 고객들이 형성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알텐더입니다. 알텐더의 장점이자 특징이다 하면, 제품을 유심히 보시면은 그 디테일에 하나하나 살아있는데 그 뛰어난 맛있는 디테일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비자 가격이 상당히 착하다. 가격 대비 진짜 성능이 좋다.
면치기라든가 볼드한 시트의 두께감도 싼티나지 않는 상당히 고급져 보이지만 한 10만원대 가격에서도 충분히 선택이 가능하니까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 아토믹이라는 타원형 모델 제품은 그 한국 브랜드 어디에도 좀 비슷한 그런 디자인을 한 제품이 없는 것 같아서, 그런 좀 희소성이 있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좀 많이 고객들한테 추천을 해드리는, 한번 써보십사 이런 제품도 있다라고 많이 좀 알려드리는 모델 중에 하나이자 제가 개인적으로 애정하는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알텐더의 아토믹 예쁘잖아요. 여섯 번째로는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미완경입니다. 언커먼 아이웨어의 언커먼 시리즈보다 조금 더 레벨업이 된 프리미엄 라인이죠. 한국인의 감성으로 한국인의 감정을 잘 담은 미완경. 로고도 한자로 돼 있고, 제품의 면면들을 보게 되면 그 약간 좀 응집력이 있는, 뭐라 해야 되나, 약간은 진한 그 초콜릿도 좀 순한 맛 초콜릿이 있고 진한 맛 초콜릿이 있는데, 좀 진한 맛 초콜릿에 가까운 그런 맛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미완의 안경보다는 이미 아름다운 안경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미완경의 대표 모델로 꼽자면은 0101과 0104 이렇게 두 모델을 꼽을 수 있는데, 기존의 사이즈가 조금 작다, 조금 컸으면 한다라는 니즈를 반영해서 0104W wide 버전, 좀 큰 버전이 새로 출시가 됐는데, 그 중에 올리브 컬러가 반응이 상당히 좋습니다. 다른 브랜드에서도 올리브 컬러는 지금 많이 출시를 하고 있는데, 검정에 지치셨던 분들, 검정에 좀 식상한 분들이 올리브 컬러로 갈아타고 있죠. 그래서 올리브 컬러가 새롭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홀릭스 프레임입니다. 압구정의 홀릭스 안경으로 유명하죠. 그 홀릭스 안경원의 대표 안경사가 만든 안경, 홀릭스 안경. 뿔테가 가지고 있는 고전적인 느낌이 있죠. 좀 빳빳하더라도 볼드하더라도 그냥 쓰는 거죠. 감내하면서. 근데 조금 더 부드러운 뿔테는 있을 수 없나? 부드러운 뿔테는 없나 해서 힌지라든가 역방향 코패드라든가 이런 특징들을 담아서 실제 써보시면 착용감이 진짜 편합니다. 뿔테는 편해봐야 지가 얼마나 편하겠어 라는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편인데, 실제 써보고 진짜 편하긴 편하다, 말랑말랑하다, 빳빳하지 않다, 이런 감정을 느껴본 게 거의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고 그리고 판매처도 많진 않지만 그런 희소성이 어찌 보면 더 매력이 있는 것이 아닌가. 나만의 안경, 남들에겐 없는 그런 유니크함, 그런 매력이 아마 홀릭스의 매력이지 않을까. 홀릭스 안경 많이 사랑해주세요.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호빵도 생각이 나지만 뿔테도 생각이 나는 계절입니다. 뿔테를 하나 하긴 해야 되는데 뭘 할까? 어떤 브랜드가 유명하나? 어떤 모델을 해야 되나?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라면 오늘 소개해드린 7가지 브랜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신다라면 그렇게 나쁜 선택은 아닐 것이다. 괜찮을 것이다. 라는 의미에서 7가지 브랜드를 준비를 해봤고요. 혹시나 오늘 소개해드린 브랜드 말고 어떤 브랜드가 있는데 궁금한데 하시면 매장으로 전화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굳이 판매하는 브랜드가 아니다 하더라도 그 브랜드에 대해서 제가 아는 한 안에서 솔직하고 담백하고 맛있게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도 구매하기 전에 이런 좀 상담하고 구매하면은 좀 마음이 안정이 되잖아요. 그냥 편하게 전화주세요. 지루하지만 재미없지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알찬 영상 준비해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르쁘띠메종.